但小美跟他讲说，
자, 그냥 우리 뭐 바로 이제 가도 될 것 같지 않아? 또 히어로 하기에는 좀 그렇지 않아요?
맞죠. 못하겠어요.
아, 히어로 못하겠어 진짜.
힘드네.
네, 아니, 이 룰을 못 따라가겠어.
나도 좀 이거를 이 친구들이 이 룰로 해달라는데. 좀비 팀 매치 타임 갑시다. 자, 여러분들 이제 손풀기 끝났으니까 이제 바로 갑시다.
어, 비번 뭐예요?
자, 이제 여러분들 메인 이벤트입니다.
他就他就现在是团建 啊，团。
코리아 vs 타이완.
어,
자, 일단은 각자 디스코드 방으로 이동을 하죠.
어,
자, 일단 여러분들 저희는 디스코드 방으로 일단 가겠습니다. 먼저 경기는 저희는 칠 판 오 선승을 좀 원했는데 사 선승 이쪽에서 이제 오 라운드로 하고 맵은 세 개로 하자라고 얘기가 나왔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원하는 맵 하나, 그 다음에 대만 쪽에서 원하는 맵 둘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그래요.
자, 우리도 여러분들 toilet 물 마실 사람들 마시고, 자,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자. 이거 어쨌든 간에 쉽지 않게 만났으니까 한번 재, 재밌는 모습, 좋은 모습 한번 보여주자. 우리 세게.
저 그럼 밥 좀 만들어 올게요. 아, 근데 저기 진짜 못하진 않아요. 되게 잘해요, 다.
잘해.
네, 잘해.
네, 실력 좋아요.
야, 솔직히 물론 우리가 잘 안 해본 그런 설정이고 하긴 해도 잘하지 않았어? 개인기랑 이런 거?
네, 잘해요.
센스 좋아. 아, 이 친구 되게 잘하던데?
스텝도 무서워요.
중첩도 잘 타고 되게 잘해요.
그냥 노, 노란 거 깔아놓고 바로 날라오던데? 나 전에 저 명당에 있는데 밀리샤.
음. 측면에서도 오는 것도 잘해. 측면에서 딱 타이밍 맞게 들어오더라고. 어쨌든 간에 우리 지금 이거 굉장히 불리해.
백인이랑.
알잖아. 핑도 핑이고 지금 방송 렉도 있고 그런데 여러가지 감안하고 하는 거니까 최선, 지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자.
네, 잘 안 맞아요. 이더라도 재밌게 해야죠. 네, 끝까지.
그래야지 또 좋아해.
오케이.
막 봐주고 이러면은 또 안 좋아하니까. 시청자도 그러고.
아직, 아직 형이 안, 네.
지더라도 좀 재밌게 지는 걸로 갑시다. 아, 일단 알려드릴게요. 플라잉 헤비는 누구냐면은 이 친구는 이제 항림이라고 전 가우스로 대회 섬멸 선수 출신이고요. 그 다음에 짱쿠님은 누구냐? 얘는 그냥 짱쿤이에요.
네.
자, 일단은 우리 빌드는 알지? 더스트는 각자 뭔지 얘기 안 할게.
그렇죠.
나 폭점이고 뭐 알아서 하는 걸로.
네.
아니, 근데 저희 단점이 브리핑 하는 사람만 하고 그냥 나머지는 자기가 알아서 하다가 죽고 그 뒤에 얘기를 하더라고 좀.
맞아요.
자, 칠공칠로 합시다.
야, 레디.
오케이.
바로 시작.
갑시다. Go.
아, 우리 아씨.
오, 쉣! 자, 일단은 칠공칠! 제발! 칠공칠 골라주세요. 칠공칠.
오케이.
갑시다.
자, 총을 고릅시다.
이피지?
자, 시작.
팔라딘?
아.
더블
팔라딘 먹어요. 개꿀인데? 시작 좋은데?
야, 이거 봐. <laughs> 지금, 여러분들, 대만은 흑룡포랑 용교포 진짜 사랑해요, 완전.
너무 좋아해 진짜.
어, 너무 좋아해.
베리랑 흑에서 베리랑 흑에서 흑포가 빠질 수가 없어.
진짜 항상 배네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우리 또
맞아 맞아.
그냥 대명사야, 대명사.
대만을 왜 이렇게 사랑하지?
진짜 충격이에요.
이러다가 또 용교포도 나오는 거 아니야?
발샷?
어, 아오, 잘 들어.
발샷 말하나?
발샷, 발샷. 자, 일단 여기서도 여러분들 각자 이제 무기 취향이 드러납니다. 각 국가 간에.
네, 이제
조금씩 달라요. 그나마 이것도 우리 보고 따라하는 거 아니에요? 처음에 이런 무기도 안 들었잖아. 그죠? 막 스컬, 스컬 파이브 뭐 이런 거 들고 막 이랬는데.
네, 원래 저 블러드 디바인 저것도 금지 안 했었어요.
음.
저거 이제 얼굴에
아, 근데 이거 다 중국, 중국어라 가지고 무기를
어, 뭐야?
어
일단 골라.
외워야지, 형님아.
괜찮아.
어, 큰일 났네. 일단은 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짜요.
아니, 처음에 이거 무기 고를 때
아, 설정 안 돼.
나는 설정을 좀
아, 문샤크님 만원 감사합니다.
갑시다.
이거로 알아.
이겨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저 뭐야 씨.
일단 들어가자. 숨을 숨어. 못 오면 숨어.
들어가요.
그냥 제발 오지마.
숨으려면 숨어, 숨어, 숨어. 근데 팔라딘이에요.
나 늦어. 옆길 어머 좀
밑에
클리어.
칠십 초 없어요?
측면 좀만 막까?
네네,
아니, 아니요, 그냥 와요, 그냥 와요.
스텝 오케이 갈게.
우리 애들
벤시랑 소조. 벤시 끈다.
들어가요, 들어가요. 가운데에서 데이모스 간미대 온다, 간미대.
측면에 눈복 하나만 깔게. 측면에 눈복 끄.
저 데이모스예요.
난 뒤쪽 볼게. 샷건 뒤쪽.
데이모스요? 가니메데 들어왔어. 아
다시 오고 막고 스틱 막고 스틱 내가 막을게.
키퍼 진입.
스틱 내가 마크.
네, 현,
확인.
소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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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오자.
나이스 나이스.
뛰어, 지금 뛰어.
나 앞에 아무도 안 써줘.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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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아, 아, 왜 아무도 안 쏴? 앞을?
아씨.
아,
막혔다.
아니 소 라이트 좀비 대놓고 걸어오는데 아, 왜 아무도 안 쐈어요?
저 앞에 기관 좀 장전한다 그랬는데.
브리핑 씹혔어.
나 나 하나 죽었어?
너무, 너무 쓸데없는 말이 많아. 좀만 줄이자. 오케이, 포탑 하나 있어.
아, 왜 뭐 진짜 늦게 빠, 빠지냐.
밑에 있어요.
나한테 둘. 이판 내주자. 이판 내주자. 한 명 못 왔나 우리?
이제
네.
한 명 못 왔구나.
네, 한 명 못 왔어요.
아, 아깝다. 음.
땅끝에다가 이제 총 고르는 시간 때문에.
일라 매너, 오케이.
<laughs>
과연 매너 게임이 될까?
일라, 일라, 아, 일라 매너, 일라 매너, 일라 매너.
일라 매너.
아유, 씨.
내일 컴퓨터 안 되는 거 아니야 혹시? 현웅이?
<laughs>
<laughs> 내일 켰는데 막.
뭐, 내일, 내일 뭐, 제 컴퓨터 준비 먹어요? 켰는데 막 메시지 존나 대문짝만하게. 퍼킹 코리아.
어 잠깐만. 흑룡포 역시 흑룡포 될 줄 알았어. 너희들에게 에버랑 리퍼를 줄지언정 흑룡포는 못 준다라는 이 대만의 완강한 흑룡포 사랑. <laughs> 자, 레이캐노. <laughs> 자, 여러분들 무기 고르시는 거 보면은 굉장히 좀 다, 다채롭게 나오고 있죠 지금.
네.
좀 특이해, 특이한
아,
독특해요.
특이한 개성이네.
<laughs> 야, 용격포도 도대체
아,
십일 만에 프라이버시 했어요, 애들.
이거를 뭐 어떻게 막아보겠다는 건지, 뭐 죽이려 하나요 이거 지금?
네.
자, 우리 지금 기타 나왔죠?
와, 그냥 다 질러버리겠다.
자, 일단은 뭐 경직 따위는 개나 줘버린다. 우린 기관총 없다. 그래, 오케이.
그렇죠.
아, 보겠습니다. 어떻게 또 경기 이끌어갈지.
그거?
네. 아, 켰죠, 당연히.
가자.
어, 또 하나?
없어.
포방 하나?
포기 포기 하나 포기 하나.
지각, 지각생 하나, 지각생 둘. 아니야, 뭐, 아, 잠깐만.
아, 줄줄 뺐어, 줄줄 뺐어, 줄줄 뺐어.
캐시 둘.
라이트 삼백이냐?
하나만, 하나만.
하나 꺼.
잠시만.
나 그냥 바로 들어갈게. 나 그냥 축구를 바로 들어갈게, 그냥.
아, 다리 밑, 아, 다리 밑에 셋이 올라가요. 다리 밑에 셋이. 다리 밑에 셋이 들어갔어요, 지금.
들어왔어, 들어왔어. 녹일려나 봐.
나 들어왔어, 들어왔어.
다리 밑에 셋이 가운데 들어가요.
잡았고. 나이스.
하나 쬐고.
두 명 들어가요.
태시 내가 지킬까?
어.
오케이, 하나 닦고. 셋, 셋 빈다. 나 태시 있을게.
하나 오른쪽 길로 빠졌어요.
하나
가운데 길이고.
오른쪽에, 오케이.
대퇴, 하나 대퇴로 빠졌어요, 아까.
폴리에 가보고.
대퇴.
태시 완전 클리어.
와, 이게 잡히는 건데 밀리냐.
다리 밑으로.
대퇴, 대퇴 한 명 있어요.
나머지 둘.
나머지 밑으로.
라, 라스트 대퇴 둘. 오케이. 가주시고요. 갈게요.
대대 두 명이래요. 다 붙어야 돼.
어, 어, 저태 하나?
하나 커.
맞지?
오케이, 하나 더 맞고.
어.
나이스. 좋았어.
한 게 없노. 내가
맥이랑 현욱이랑 같이 움직여야 될 것 같아. 경직이랑. 어차피 넉백은 세 개나 있어. slasher랑 매드랑 동선 안 겹치게 하고
아, 이게 안 뜨네요?
팔라딘 상자 위로 올라가. 알겠지? 옆으로 오는 거 보지 말고 정면이랑 뒤에 오는 것만 봐줘. 올라온 거.
엠 육십에서 치면 안 돼.
나 엄청 땅끝이다.
기관총으로 들어가야 돼. 우리가 지금 언어를 몰라서 그런데 한국에서 했을 때 기관총 카테고리 눌렀던 거 잘 기억해봐.
와, 큰일 났다.
이게 팔라딘 도착.
나 늦어. 나 늦어. 나 어머 좀.
들어갔어요.
그냥 어머.
야, 스폰 하나! 템퍼다, 템퍼!
스폰 하나, 태시 아래 하나.
밑에, 밑에, 밑에.
오케이, 나 어머 안 해도 돼.
템퍼.
이거 뭐 옆에 봐줘, 옆에 봐줘. 나머지는 옆에 봐줘.
어, 옆에 볼게. 내가 볼게.
나랑, 나랑 매드가.
없어, 없어. 야, 그거 죽여도 돼.
나 정면 볼게요.
템퍼 붙었다, 템퍼 붙었어.
왔다, 치면 하나, 데모.
날 한번 찍었다.
안 뺐어, 안 뺐어, 이거.
그거밖에 없어.
간 쿨.
정면 왔어요, 데이모스.
데이머스.
가지메디 정면 붙었다.
일단 아래 내가 볼게. 아래 대, 스템퍼 내가 볼게. 정면 봐줘.
확인.
가지메디 정면 붙는다.
치매다. 소, 어, 벤시 오케이, 확인.
앞에 벤시요?
야, 올라온다.
가니, 가니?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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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막았고.
아래 점프 조심.
가니, 와요?
막았어. 간이 막았고.
지금, 지금 뛰어, 지금 뛰어, 지금 뛰어.
지금 뛰어, 뛰어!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다 나가.
아, 진짜. 어디 눌렀는데?
많이 죽었는데?
저 다리 밑으로 갈게요.
나도. 후방, 후방 아무도 안, 후, 다리 그냥 쭉 쪄!
그냥 후방으로 갈게요.
하며. 다리 밑 내가 볼게.
씹혔어.
후방 뒤에 봐줘. 위에. 전방에서 내려올 텐데?
후방 옆에 템포요.
나 다리 밑에 볼게.
박스 위에 올라갈게요.
소좀 나, 소좀 알아.
올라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위에 데모 하나. 위에 데모 있어요.
데이머스 묶어!
가지메디 저한테 있어요?
데이머스 묶어! 뒤, 뒤, 쓱!
지금 네 명, 세 명, 많이 와요, 많이 와요.
저 대, 대퇴로 받아줄게요, 저는.
아, 촉수 뺐고요. 팅.
나한테 셋.
형, 침착하게, 침착하게. 괜찮아요.
저한테 가지메디.
팅 촉수 없어요.
나한테 없어, 태시. 하나.
나한테 벤시랑 라이트.
어. 여기 후방에 스템퍼 하나, 데이모스 하나, 가지메디 하나.
타임이 죽었어요, 지금.
어, 됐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혼자 남았어요, 제니.
천천히.
형, 간이 막아야 돼요. 간이 막아야 돼요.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저 촉수 없었어. 뺀 거 봤어.
와, 왜 이러지?
좋았어. 아, 육육육육. 리오, 리오, 리오. 감사합니다. 한 명만 치잖아. <laughs> 아, 근데 어제보다 좀 날카롭게 들어오는 거는 잘 모르겠는데, 아, 단 한 명은 진짜 저기 좀 괜찮지 않았어?
좋아졌, 확실히 좋아졌어요, 저보다.
어.
확실히 좋아졌어요.
분리도가 좀비 분리, 분리해서 나 오, 오더라. 깜짝 놀랐어.
네.
이게 에임이 나 눌렀다고 생각하고 맞는다고 생각을 했는데 안 맞아. 아, 씨, 발샷 아니었으면 아까 일반 샷건이었으면 저 죽었을 것 같아, 아까. 어, 막 튕기고, 예, 좀 늦게 나가.
음,
늦게 나가는 거?
마지막은 배달 게 없어요.
<laughs> 아,
분명.
근데 쟤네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용격포 가자는 거 아니야?
쟤네들 무기조합을 좀 보자.
여기 샷건류로 가는데?
한 개요, 이거 무조건.
산개다.
어, 이거 상계 같다.
야, 용격포 어때?
라이카?
용격포, 용격포, 용격포. 야, 얘네한테는 흑룡포가 우리한테 에어버, 에어버스트랑 똑같아.
너무 채워줬어요?
오케이? <laughs> 우리 포 두 개 금지하자.
라이크.
이거 안되겠다.
<laughs>
<laughs> 대만한테 흑룡포랑 용격포를 뺏어버리면은 굉장히 타격 크죠?
저거 라이칸이랑 에버랑 슬래셔는 태시 들어갈 것 같고 나머지 세 명은 왠지 밖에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최소 두 명. 아니면 좀 우리처럼 똑같이 빨리 빼는 전략을 쓰던가.
그니까
네, 그런, 그럴 수도 있어요.
둘 중 하나일 것 같아.
어, 뭐야, 왜 나 데이모스냐? 고정됐는데? 아.
데모스?
있어?
내가 헤비해줄까?
어때?
태시.
그, 데이모스 있어요, 저.
어, 내가 헤비해줄게.
측면에 없고
하나 못 맞았고.
헤비 들어갔다.
이게 다 있어, 여기 다 있어.
칼 들어와야 돼.
네.
다 있어?
나, 나 있어.
나 전부 던져줄게.
아, 대전포.
아,
하나
나 뺀다.
아, 했어요, 전부 다.
째요.
살짝 나.
뺀다 뺀다 뺀다. 입구 내가 지키게. 입구 내가 지키게.
가운데, 가운데 막는다. 가운데 막는다. 가운데 스토머랑 나랑 막을게.
오케이.
하나.
다시 안에 정리해. 안에 정리해.
먹었어요.
태시 입구 내가 막으니까.
백가운데.
오케이.
뭐야.
또 있네.
하나 태시 밑에.
하나 태시 밑에.
오케이.
오케이. 라스트 하나 나갔나? 오케이. 나이스.
지금
자, 일단은 더스트 그래도 스무스해. 좋아. 아, 여기 근데 이탈리아가 무섭더라 어제. 이탈리아가 여러분들 확실히 진짜 어제 굉장히 강했어요.
저희 질, 저 삼 라운드 주고 시작했어.
어, 우리 삼 라운드 졌어 어제 진짜.
헤비 딱 밀리면서 타이밍 좋게 간이가 들어간 거야.
다시 타시면 될 것
막, 나 축지법 쓰고 날라다니는데?
같아요. <laughs> 죽지.
아이.
대만 레벨, 레벨 개편 안 됐나요? 아니요, 됐죠 저기도?
지금 여기 섬멸에서만 저렇게 보이는 거예요.
됐는데, 레벨업이 되죠.
섬멸에서만 이렇게 보이는 거래요.
저 옆에 개들 뜨는 거예요.
하지만 실력은 고래.
샷건류 하나 더 드는 게 낫지 않아? 야, 이렇게 가나? 근데 나 어떻게 어쩌다 보니까
샷건을
아, 저는,
또
쏴.
큐비에스,
반샷이네.
저는 뻗?
이피에스, 아, 큐비에스.
아, 큐비에스보다는 불카누스가 낫지 않았나요?
아, 근데 저거 괜찮아요. 저거 좀 빨라가지고.
워해머 들고 달리세요. 이백육십이에요, 속도.
총알은 늦게 차네.
나, 나 또 늦어. 나 이거 숨어야겠다. 나 뺄게.
자, 아까랑 똑같이 하자. 아, 스폰 없어.
안 보여요.
안에 스폰 없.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포기해 하나.
저 맥이 앞에 봐줄게요.
측면 볼게요.
앞, 앞에 월샷 칠게요, 저.
간이 눈뽕 먹었어.
오케이. 아니, 오, 와요, 가니 와요.
가니, 가니 앞에, 가니 앞에.
조심.
앞에 가니, 앞에 가니. 붙었다.
스탬퍼 견제 중, 스탬퍼 견제 중, 스탬퍼 견제 중.
오케이.
스탬프.
봐주세요, 계속.
아니, 킷, 나이스. 라이트 들어왔다.
와?
나 옆, 옆에 옆길로 오지마. 옆길로 오지마.
팔라딘.
참, 방금 뭐냐?
아,
팔라딘 비모드 썼어, 혹시?
네.
그러면 안 되는데.
지금 지접속해도 돼요, 저 혹시? 지금.
팔라딘 비모드 쓰지 말라고 했을 텐데.
에이모드 써야 돼.
잡을까, 이거? 못 잡을라나?
가운데 라이트 하나, 데이비스 하나, 데이지 하나.
오케이, 스틱.
가운데도 있어요, 가운데.
아이고, 나한테 다 있었네.
가운데 측면 쪽에 데이비스 하나, 라이트 하나.
묶어줘도 지금 못 막았네. 아, 까비.
브이브이아이피. 뭔 소리야? 그건
이거 이기고 다음판에 한 번만 더 이겨보고 아니면 산개작전 한번 해볼래? 잡고? 아, 근데 그거 안되지.
그럴까요?
아, 우리 안되지.
네.
맞아, 우리가 작전을 여러분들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지금.
못 잡아요.
어, 워해머도 좀 잘 안 맞고, 어,
진짜 마, 많은 걸 준비를 했는데, 많은 걸 준비를 했는데, 솔직히 다 보여줄 수가 없어. 워해머가 이제 패콤이 안 되기 때문에.
거의 다 워해버 위주로 보여주려고 했었잖아요.
응.
그니까 워해머를 우리가 써야 되는데 워해머가 패컴이 안 돼요.
어쩔 수 없이 족쇄 차고 게임하는 거야.
음.
음.
너, 너네.
도망가겠다는 얘기지.
안 됐어. 제, 제가 잡을게요.
<laughs>
<laughs> 루시의 총을 들었어.
삼백 핑.
아, 근데 핑 왜 이렇게 높아요, 진짜.
피 삼,
핑 너 도대체 얼마나 사람이세요?
아,
왜 그러세요?
그냥 핑이 고정이 됐는데요?
모르겠어요.
아니 어떻게 이백구십이 딱 돼?
지금 대만 왕 같은데.
아, 인도 갔다. 아, 인도 서버라.
태시, 태시.
오케이, 셋이.
야, 뭐냐? 누구 달려가는데?
셋이 넷이요.
그래서 뭐 하세요?
왜 안 잡혀?
아, 오,
셋이 한 번.
하나 제각스택.
yes.
괜찮아.
와우.
땡 같네.
간이 들어가.
아니
저 들어왔어요?
우리가
들어왔음? 들어왔음? 오케이, 나이스.
아이고.
셋 날라.
어이.
셋 한명 깼다.
왜 안 맞아?
막을게 옆에.
가지마.
컷.
<laughs>
머리, 너네, 너네 머리 있어.
하나가 그럼 안 돌았다는 얘기인가?
템페 어디 있어, 템페.
다리 밑에 없고요.
없어.
포기 없고. 포기 없어요.
빨리 말해주세요.
박스?
대퇴 가볼게. 대퇴.
태 있을 것 같아.
대퇴 나간다.
됐,
입구. 어?
참네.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템페를 들고 정하라.
노네임이야?
예, 노네임이에요. <laughs>
응, 저희 이번에 후방에서 한번 놀아보죠.
후반 갈까? 오케이. 한번 해보자.
네.
해봐.
이, 이랬죠.
룸블은 원래 됐었는데 안 돼요 지금 룸블.
레벨
가자.
이거 중국, 중국어 때문에 안 나오죠, 총이. 저 에버거든요.
나 다리미, 다리미 내가 볼게. 퍼져, 퍼져, 퍼져. 태시 입구 쪽 쓰고 전방 보는데 보고 다리 하나 더 있어?
손 안 보이고.
손 없어.
없어?
그건 안 보여요.
잠깐만.
들려?
표시 하나.
태시 하나. 아, 근데 여기, 아, 태시 둘, 태시 둘.
셋이
가운데 스팅, 가운데 스팅.
데이랑 간이, 데이랑 간이 여기 하나.
가운데 스팅 제가 막 갈게요.
벤시도 여기. 맞아.
스팅 제가 막
여기 셋, 여기 셋. 뺄게, 뺄게. 나 밀려, 밀려, 밀려.
빼, 빼, 빼,
빼요, 빼요, 빼요.
빼, 빼.
빼, 빼, 빼.
그쪽으로 쭉 빼, 쭉 빼. 거기 뚫어.
가운데 가는 척 하다가 다리 아래로 떨어져, 다! 다리 아래로 떨어져, 다리 아래로.
오케이.
다리 아래로 가요. 저 가운데 먹었어요.
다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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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 찍었어, 씨.
쌍푼님 가요. 제가 막 갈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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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체로 빠질게요.
네. 가운데 라이트 하나, 하나.
야, 다리 밑에 넷, 다리 밑에 넷. 항님한테 둘, 다리 밑에 넷.
가운데 라이트 하나, 스팅 하나.
포기로 쭉 빼고, 오케이.
그런 거.
장전해, 항님아. 괜찮아.
야, 뒤에, 뒤에, 뒤에 조심. 테, 대트 들어가자. 대트 인하자. 인하자, 인하자.
포기에 둘, 나이스.
인하고 갖고 가자. 박스 올라가봐. 박스 올라가, 짱구나. 박스 올라가.
오케이.
짱구나.
와,
아이고, 쏘리. 야, 촉수 뺐다.
아, 우리 밴 타이밍 보소?
초기 널 라이트 하나, 스팅 하나. 툭 빠졌어요.
어.
가운데 스팅이요? 가운데 한,
저 데모 볼게요.
오케이.
세 시 갈게요.
오케이.
테테로의 다섯.
저 제조소 갈게요, 저.
아, 테테로의 넷.
저, 저 빠질게요.
어.
아, 관측.
세 시에 둘.
왔다.
스타님한테 스팅이랑 라이트.
와!
아, 죽었다.
아.
아, 잘 돌려, 잘 돌렸는데, 까비.
시간 있나? 시간 되나?
십삼 초. 십 초. 야, 이거 버텨봐.
Um, guys,
Fake, fake?
uh, what happened to Lucy?
아, 아.
까비.
까비. 와, 씨.
Shelly, Shelly, what, what happened to Lucy?
아, so happy, yeah.
So high ping, so high ping.
Here, restart the game, yeah.
Uh, you, you, you didn't use a booster?
Just wait, yeah, don't worry, yeah. Here, coming soon.
Okay, okay.
와.
아, 오 대 육으로 한번 해봅시다.
어.
오 대 육 하죠. 오 대 육 가능해요.
루시님 소금이죠?
아, 근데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서 저희가 조금 약간 대만 몇 번 경기를 해봤는데, 뭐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 지금 팀은 되게 마, 깜짝 놀랐어요. 좀 되게 많이 체계적으로 와서. 아, 준비 많이 했어. 이 정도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루시 전사야, 저거. 우리랑 다르잖아, 상태 표시가.
라이트 할게요.
어, 후방 하나, 후방 하나.
어! 테, 포기!
호박 하나.
포기! 나간다! 포기! 둘! 나, 나 녹인다! 포기 와줄 수 있어?
포기해요? 갈게요.
잠깐만.
관측 떴어요.
아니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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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안 죽을 것 같아.
음, 거기 왔어요.
나 안 죽을 것 같아. 나 변신 안 했어, 일단.
너 둘 짤. 일단 둘 짤. 둘 컷. 천천히 하죠. 천천히.
포기! 포기!
네, 하나 컷.
커.
아이.
나이스. 나갔다.
셋이
나가자.
오케이.
지킬게요.
와, 야, 잠깐만. 두 명 숨겨놓은 거야, 이거.
한 명 더 있었어요. 초딩 명당.
어, 뒤치기 하려 했었나봐. 어딨지?
태시 박스 좀 잘 봐.
어, 여기다.
태시박스 내가 볼게. 태시박스 clear.
셋이 밑에.
태시 밑에.
어, 갈게.
그럼 또 한 명 어디?
컷.
공.
오케이.
제가 볼게요.
아, 이거 이기면 끝난다. 위에 없어.
어우. 한 번씩
이, 여기 연막이
밑에 연막 까져 있는데요?
포기 clear.
다리 아래 봤어?
다리 아래?
아래 아래요.
다리 아래 없어.
대체 나간다, 대체 나간다.
밑에 밑에 입구 밑에.
대체 나간다고. 입구, 대체 입구, 입구 쪽.
그에서 초딩 명당 위에
어?
밑에.
아이씨, 헛손. 다리 밑, 아이씨, 헛손.
나 가운데 갑니다.
오케이, nice.
나이스.
오 대삼. 아씨, 일 라운드.
겨우 이겼네.
와, 어, 잘한다. 자, 지지.
다음 맵. 더스트는 저쪽에 그런 맵이에요?
오케이, 잠깐만, 이제 갈게. 아, 지지, 지지, 지지.
야, G G.
야.
Hello.
지지.